네, 안녕하세요. 리차드 처럼해봐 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KT&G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먼저 이게 제가 시작한 지 이제 한 일주일 좀 넘었습니다. 네, 넘었는데 좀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좀 더 정보가 알차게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힘이 될 것 같거든요. 먼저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먼저 KT&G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KT&G에 대해서 모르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KT&G는 제가 기업 정보에 보겠습니다. 어떤 회사냐면요, 한국담배인삼공사 아시죠? 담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회사인데 이게 주식회사 KT&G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르신 분, 한국담배인삼공사랑 다 아시죠? KT&G를 제가 왜 소개를 해드리냐면 이 시점에 10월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12월 이제 20 며칠, 25, 6 정도면 배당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보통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배당금을 많이 주는 회사를 이제부터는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대기업 자산 총액이 10조 넘는 회사 중에서 배당금을 가장 많이 주는 데가 KT&G입니다. 여러분 몰라셨죠? 배당 수익률이 지금 시점으로 82,000원대를 사시면 5.82%입니다. 거의 6%대죠. 이제 지금 알다시피 1년에 우리가 정기예금을 넣어도 1%를 받지 못하지 않습니까? 금리가 그만큼 낮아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 6배 가까이를 벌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건 KT&G는 수익보다는 배당금 위주로 많이 투자를 하는데요. 여윳돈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잖아요. 목돈이 있는데 이걸 넣을 때 어디에 넣지? 뭐 현금이 있는데 당장에 필요는 없고 뭐 1, 2년 뭐 충분히 가질 수 있겠다. 이런 건 잠깐 KT&G 같은 주식회사를 분할로 해서 지금부터 배당을 해서 사 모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KT&G 같은 회사들은 재무제표도 아주 좋습니다. 제가 펀더멘탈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분기별 벌써 영업이익이 6,400조 이상이 넘었었죠. 그러면 1년으로 따지면 거의 1조 3천억인데 종목 정보에 보면 시가총액이 11조잖아요. 그래서 보통 제가 PER이 10배라 잡아도 충분히 아직까지 84,000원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는 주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일단 82,000원대에서 꾸준하게 사 모아서 내려가면 좀 더 모으시고요.
지금 매물대가 보면 82,000원대가 조금 그래도 많이 몰려 있는 편이라서 이걸 만약 통과하게 되면 제가 못해도 85,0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것 같거든요. 1차 여기 보시면 다른 주가에 비해서 코로나 <clears throat> 19에 비해서 3월 달에 63,000원 떨어졌다가 지금 82,000원이니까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그에 따르면 다른 주식은 거의 2배, 아니 최소한 50% 이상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여력이 있다. 제가 보기에는 1차 목표는 85,000원이지만 90,000원대까지도 볼 수 있지 않는가. 최소한 88,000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번에 오늘 KT&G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꾸준한 배당을 받기 원하시면 이런 10월 말이라든지 12월 초에 이 주식을 조금씩 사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고 나서 내년에 배당 나게 끝나고 나서 그때 수익 얻으면 팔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최대한 5, 6% 이상 가져가신다면 배당금을 이게 아주 큰 목돈이 되실 겁니다. 은행에 넣는 것보다 훨씬 더 6배는 이익이 보니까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하는데요. 실은 주식장이 지금 열리고 있거든요. 지금 오늘이 2021년 10월 26일입니다. 제가 거의 주말에는 제가 쉬기 때문에 잘 안 올리는데 주중에는 제가 짬짬이 주식시장이 열릴 때마다 아니면 끝나고 나더라도 거의 한 번씩 여러분에게 회사를 소개시켜주는 편인데, 자, KT&G 배당금 무시 못합니다. 여러분 꼭 배당금을 갖다 보시고요. 배당금 필요하신 분들은 KT&G를 투자를 하십시오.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1차 매도 시점에도 제가 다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KT&G를 매도해라고 해서 다시 85,000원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말하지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게 구독, 좋아요가 여러분이 그냥 들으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없이 그냥 가니까 조회수가 별로 안 올라가더라고요. 물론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에서 종목 분석과 똑같이 금액까지 실시간으로 맞춰주는 유튜브 하는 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게 저한테는 제가 밥벌이인데 이 부분 제가 컨설팅을 하거든요. 여러분 알다시피 저는 컨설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컨설팅에 맞게 제가 수익도 얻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 노하우를 그냥 공짜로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한테. 그러니까 물론 주식에 대한 매도 매수에 대한 수익 부분, 책임 부분은 여러분이 있겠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20년 동안 한 노하우를 그냥 드리는 마음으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해라는 대로 따라 해보세요. 보시고 천천히 조금 조금씩 욕심 가지지 마시고 항상 분할 투자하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제가 항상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거 말씀드릴게요. 제가 거의 그동안 하는 게 뭐냐면, 특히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은 틀립니다. 여자분들은 보통 이 정도 매수하시고 분할 매수하시고 제가 컨설팅 해드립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다 해요. 그래서 수익을 얻거든요. 그래도 뭐 자기가 이 정도 실력이니까 더 이상 내가 욕심 부리지 말아야지 해야지 해서 오버한다고 하죠. 뭐 10개를 매수해야 되는데 30개를 한다든지, 갑자기 돈을 벌고 싶은 마음에 100개를 한다든지, 한꺼번에 다 몰빵, 이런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여자분들은. 그래서 수익률이 솔직히 더 높아요. 저희 고객분들 여자분들이 더 높아요. 남자 월등하게. 왜냐면 남자분들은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잘 따라오십니다. 하시는데 대부분 남자분들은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주식 이까지 그건 뭐, 그래? 내가 뭐, 10개? 그럼 100개 해갖고 수익 얻지? 이런 욕심이라는 게 딱 생겨버리거든요. 왜냐면 주식이라는 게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 욕심이 딱 들어가자마자 그때부터 안 됩니다. 왜냐면 언제 올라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솔직히. 하지만 확률적으로 여러분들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을 갖다가 매수 매도한 부분에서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하냐에 따라서 확률적으로 좀 높이거든요. 그리고 회사를 갖다 펀더멘탈을 보면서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올라갑니다. 제가 대부분 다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지 않는 주식은 거의 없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대형주 위주로 지금 여러분이 하거든요. 근데 중소형주도 저도 하긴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너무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가 가르쳐줘도 따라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지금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드리지만, 그런 부분은 실시간으로 제가 중소형주로 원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대형주도 하지만 좀 수익을 많이 좀 얻겠다, 그런 좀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한테 컨설팅과 실시간 컨설팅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 현장에서 받은 매도 매수가 이루어져야지 가능한 거지. 그래서 제가 중소형주를 지금은 여러분에 추천드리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컨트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대형주 위주로만 하는 겁니다. 최소한 시가총액이 조 단위 이상이 되는, 최소한 조 단위 이상이 되는 대형주 위주로 제가 해드릴 테니까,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고 그러면 제가 문의사항 밑에 카카오톡 있잖아요. 예, 자이노라고 77이라고 여기에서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궁금한 사항 알려드리고요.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은 컨설팅을 받고 싶으면 또 저한테 해주시면 또 제가 또 기본적인 수수료는 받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이 직업이니까요.
해서 다 단계별로 다 있기 때문에 좀 더 제 시간을 할당해서 드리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고객분들을 같이 호흡을 하면서 해나가고 있거든요. 다음에는 아마 제가 고객분들을 제가 수익을 <clears throat> 꾸준하게 내시는 제1호 고객분이 있으세요. 저희 1호 고객분이 있는데 그 전에 있던 분은 빼시고 어떻게 요 최근에 했던 분 중에서 여자분 중에서 제가 어떻게 보면 제가 하시는 분들 꾸준히 잘해서 수익률이 제일 높으신 분이 있으세요. 그분의 이런 수익률도 제가 다음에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꾸준하게 한 2년 가까이 지금 하시고 계시는데요. 꾸준한 수익 얻고 있으시고요. 예, 한번 제가 말하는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고 항상 분산 투자하시고 항상 한 종목에 최대한 4-5번 이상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그 텀을 최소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두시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매입할 때도 최소한 일주일 이상 한 달 이상 텀을 주시는 종목들이 다 틀려요. 그래서 제가 다 잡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느 주식은 며칠 안에 매입을 해야 되는 주식이 있고 어떤 주식은 일주일 한 달에 가야 되는 주식이 있고 이게 주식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우리나라에 2400개 이상 종목이 되는 걸 다 모르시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다 그걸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하고 그 회사가 어떤 식으로 지금 펀더멘탈 되어 있고, 그리고 그 회사의 IR 담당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IR 담당자도 저희가 이제 꼭 필요할 때는 전화를 합니다. IR 담당자 아시죠? 주식에 다 업무를 맡으신 분이에요. 그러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근데 뭐 그분한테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것 같으냐 아니면 내려가 이런 말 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 회사에 대한 뭐 제품이라든지 제품이 있으면 이 제품을 공부를 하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앞으로 시장 전망이 어떻게 날 것이고, 뭐 이러면 상반기에는 좀 어떤 것 같냐, 뭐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분기별로 각 이제 회사에 대한 이제 재무제표가 나오지만 그 재무제표에 대해서 뭐 꼼꼼히 물어보신다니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는 이제 가르쳐 주지도 않고요. 그분들이 이제 그런 회사에 대해서 자기 회사라 생각하시고 그 회사를 많이 공부를 하셔가지고 그분들한테 전화를 해서 저희는 다 하거든요. 이처럼 애착을 가지시고 회사가 자기 회사라고 생각하시고 진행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일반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자기 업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면 주말에 자기가 틈틈이 공부를 해서 주말에 뭐 예를 들어서 쉬지 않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냥 수익 얻고 싶은 마음에 그냥 이 정도 매수하고 이 정도 매도해야 되겠다. 그냥 이렇게 차트상으로 대부분 보기 때문에, 예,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 대신 그 업무 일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10월 26일입니다. 주식 오전 9시 40분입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